시월 십육일 경제기관 보고서 읽는 시간입니다. 먼저 국제금융센터 뉴스입니다. 일. 주요국 동향 및 경제지표. IMF 이천십구 년 세계 경제 성장률 예상치를 금융위기 이후 최저인 삼 점 영 퍼센트로 하향 조정. 이는 칠월 제시한 수치보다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낮은 수준. 아이엠에프는 세계 경제 성장률 약화가 제조업 위축과 미중 무역 갈등이 원인이라고 지적. 주요국 중앙은행의 통화정책 완화 기조가 없었다면 세계 경제 성장률은 이 점 오 퍼센트가 될 것이라고 추산. 아이엠에프는 지금까지 각국이 부과한 관세로 인해 이천이십 년까지 세계 경제 성장률이 영 점 팔 퍼센트 감소된다면서 이는 스위스 경제 규모인 칠천억 달러에 해당한다고 분석. 이천이십 년 세계 경제 성장률은 삼 점 사 퍼센트로 칠월보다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하향 조정. 국별 및 지역별 이천십구 년 성장률 예상치는 미국 이 점 사 퍼센트, 중국 육 점 일 퍼센트, 유로존 일 점 이 퍼센트, 일본 영 점 구 퍼센트. 아이엠에프는 성장 복원력을 위해 무역 장벽을 제거하는 한편 지속 가능한 무역 정책에 합의할 필요가 있다고 제언. 미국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 무역 관련 리스크가 높아 추가 완화 선택 여지. 불라드 총재는 미국 경제가 예상보다 빠르게 하강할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 이에 기초하여 연준이 향후 한층 더 완화 조치를 선택할 수 있다고 언급. 다만 에이씨비나 일본은행과 같이 마이너스 금리 도입 가능성은 낮다고 제시. 중국 인민은행 실물경제 대출 지원 확대. 인민은행 통계 담당 책임자는 중장기 기업 대출이 확대되고 있으나 부동산 대출 증가세가 둔화되고 있다면서 인민은행은 금융기관의 소기업 대출을 늘리도록 촉구할 방침이라고 언급. 홍콩 금융관리국 경기 부양을 위해 양적 완화 시행. 경제 성장률이 이 분기 연속 마이너스를 나타내면서 은행의 경기 대응 완충자본 비율을 이천십오 년 이후 처음으로 기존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로 오영 비피 인하. 이에 따라 이천에서 삼천억 홍콩 달러 규모의 유동성이 공급될 것으로 예상. 이유와 영국의 브렉시트 협상 이유 정상회의를 앞두고 합의 가능성은 일부 상존. 이. 해외 시각 및 시장 평가. 미중 무역 관계 이전과 같은 수준으로 회복은 기대난. 최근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 일 단계 합의에도 불구하고 양국은 홍콩 사태 및 위구르 지역, 소수민족 탄압 등과 관련하여 정치적 갈등이 지속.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도 양국 관계의 분수령이 될 전망.
민주당 후보 내에서도 중국과 무역 분쟁에 의견이 양분. 중국은 자유무역에 우호적인 민주당의 바이든 후보를 선호하나 미국과 갈등을 경험한 중국 기업은 미국에 대한 장기 투자를 기피할 가능성이 높은 편. 또한 농산물 수입 대상국을 다각화한 중국 기업도 미국으로 환류에 소극적. 에스씨비 자산 매입 재개, 역내 일부국의 재정 관련 도덕적 해이 초래 우려. 에스씨비는 십일월부터 자산 매입 재개를 계획하고 있지만 이에 대한 반발이 적지 않은 편. 만약 대규모 재정 수지 적자 국가가 발행한 국채를 민간 투자자가 아닌 에스씨비가 매입하면 부채는 상환되어야 하고 그렇지 않으면 파산한다는 시장 기본 원리가 훼손될 우려. 또한 이는 장기적으로 일부 회원국에서 과도한 자본 유입으로 초인플레이션을 초래할 가능성. 이와 같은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서 에스씨비는 내부의 자산 매입 관련 독립적인 결정기구를 설치하여 리스크가 현실화되지 않도록 사전에 방지할 필요. 영국 브렉시트 타결 기대에 따른 파운드화 강세는 과도한 수준. 중국, 미국과 무역 갈등 여파로 위안화 국제화 추진의 차질. 삼. 대만 외국인 주식자금 급증 배경 및 시사점. 이슈. 대만은 구에서 시월 중 외국인 주식자금 순유출을 보인 여타 아시아 신흥국과 달리 구월 중 십팔 점 일월 이후 최대 규모가 유입되고 시월에도 유일하게 유입세가 지속. 배경, 반도체 업종이 호조를 보인 가운데 무역전환 효과 및 리쇼어링 정책에 따른 투자 확대 등이 대만의 외국인 주식자금 유입 요인으로 작용. 반도체업 호조, 대만 반도체 수출 증가율은 십구 점 오월 이후 다시 확대되기 시작하는 등 반도체 업종 관련 지표가 확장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아이폰 십일 출시, 파이브지 개발 등으로 향후에도 반도체 업종 호조 예상. 무역전환 효과, 미중 간 관세 부과 이후 중국 및 미국의 관세 적용 품목의 대대만 수입액은 이십사 달러억 확대. 미국 수입업자들이 관세가 부과되는 중국 제품 대신 대만 제품을 수입하기 시작하며 반사이익으로 무역전환 효과가 발생. 리쇼어링, 대만은 통상마찰 등에 대응하기 위해 리쇼어링 프로그램을 펼쳐 공급망 다각화를 진행 중이며 이를 바탕으로 국내 투자 확대 예상. 평가 및 전망, 향후 대만 증시에 대한 투자자 시각이 혼조된 가운데 대만 반도체 업종을 중심으로 나타나고 있는 반사이익은 통상마찰이 지속될 경우 감소할 위험 내지 대만 제조업체들의 자본 지출 계획을 감안할 경우 당분간 대만 수출은 여타 아시아 국가보다 견고할 것이며 리쇼어링 등의 효과는 장기화될 소지. 다만 미국 경기 둔화가 가속화하거나 통상 마찰이 지속될 경우 대만 수출 및 투자 전반의 감소로 이어져 무역전환 및 리쇼어링 효과의 반사이익이 상쇄될 가능성.
다음은 경제정보센터 뉴스입니다. 일. 통화정책 방향. 한국은행은 시월 십육일 통화정책 방향을 발표하였다. 금융통화위원회는 다음 통화정책 방향 결정 시까지 한국은행 기준금리를 일 점 오영 퍼센트에서 일 점 이오 퍼센트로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하향 조정하여 통화정책을 운용하기로 하였음. 이. 최근의 국내외 경제 동향. 한국은행은 시월 십육일 최근의 국내외 경제 동향을 발표하였다. 현황. 내수의 경우 설비 및 건설 투자 부진이 지속되는 가운데 민간 소비 증가세도 다소 둔화. 수출은 글로벌 교역 위축이 심화되는 가운데 반도체와 섬유류 제품의 단가 하락세가 이어지면서 부진이 지속. 전망. 앞으로 국내 경제 성장 흐름은 대외 여건 악화 등으로 지난 칠월 전망 경로를 하회할 것으로 예상. 정부의 정책 대응 강화에 따른 내수 여건 개선, 미, 중 무역 협상 진전 등은 상방 리스크로, 글로벌 무역 분쟁 확산, 지정학적 리스크 증대, 글로벌 경기 부진 심화 등은 하방 리스크로 잠재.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당분간 영 퍼센트 내외에 머물다가 연말경 반등하여 내년 이후 일 퍼센트대로 높아질 전망. 경상수지는 흑자 기조를 이어갈 전망. 오늘도 행복하시고 구독과 알람하시면 감사히 받겠습니다. 사랑합니다.